네, 반갑습니다. 마술사 구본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 무대에 사람이 나오면 박수만 치는 게 아니라 호응도 이렇게 같이 좀 해주시는데, 구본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렇게 하실 줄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정답입니다. 손 내리세요. 라고 생각하시는 분 정답입니다. 손 내리세요. 라고 생각하시는 분 정답입니다. 손 내리세요. 여러분들 수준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. 마술은 여러분들에게 늘 반전을, 네, 딱 펼치시면 됩니다. 펼치시면 중국에서 300년 전에 발굴된 유물입니다. 물을 준비했습니다. 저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나요? 전혀 모르시고요. 오늘 저를 처음 보셨나요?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오늘 이 찾아가는 분권 토크가 진행됩니다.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백미화 이하는 평소 지방분권 운동을 위하여 최백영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가로, 세로 혹은 대각선으로 한 줄을 먼저 만든 사람이 이기는, 저는 6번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. 3번 본인의 의사대로 하시면 됩니다. 옆에 말씀 드리지 마세요. 이렇게 하면 무승부가 되는 거예요. 하지만 지방분권은 누군가가 이기거나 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질이 좀 더 나아지고 미래가 좀 더 밝아지는 그런 무대인 것이죠. 지방분권 선도도시 대구, 그 중에서 우리 수성구가 가장 앞장서서 지방분권에 함께 해주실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지방분권에 더욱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마술사 구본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